저 준비했어? 준비했지. 아, 방금 형이 리허설 보여줬잖아. 이거 그대로 하면 돼. 태호!
와이.
방귀 꼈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왔어?
무슨 소리야 형님? 이 소리야 이 소리.
태호!
찐.
빨래 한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왔어.
아, 찐.
태호!
오늘 아침은 뭘 먹을 거냐면 어제 옵스에서 사놨던 오키나와 빵 있거든요. 그거랑 애플파이 먹을 거고, 그리고 우유랑 먹고 싶은데 원래 오키나와 빵은 우유거든요. 그래서 지금 냉장고에 우유가 없으면 그냥 오늘 어드벤트 캘린더에 나오는 차랑 같이 먹을까 합니다. 머리가 산발이구만. 어제 사왔던 빵이죠. 이거는 제가 만든 쿠키인데 언니가 먹고 있길래 뺏어왔어요. <laughs> 큰 거 먹을 거야. 오늘 레몬 진저티가 또 나왔거든요. 그냥 24일 내내 레몬 진저티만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이거 너무 맛있어. 완전 제 스타일.
오늘의 아침은 빵이에요, 빵. 어제 꼬꼬무 한 날이었거든요. 그래갖고 어제 꼬꼬무 못 봐서 꼬꼬무 보면서 먹어야겠어요. 그리고 아침마다 이렇게 티 마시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몸이 스스스 녹아. 저는 얼죽아는 아니거든요. <laughs> 추울 때는 <laughs> 따뜻한 걸로 몸을 녹여야 하는 사람이어가지고 얼죽아는 아니라 이렇게 따뜻한 거 먹는 거 너무 좋아요.
공통점이 한 가지 있어. 바로 세계 1등이라는 거. 여기서 끝나.
우리 아이의 진짜 건강하고 웃는 일만 있는 게
뜻하시고 계획했던 것들이 잘 이루어지시길 소망드립니다.
진짜 용건은 바로 이거야. 이거 한번 읽어줘봐.
어휴, 이거 떨린다. 저와 관련 있는 사건은 총 10건입니다.
왜 형님에게 선물을...
이 사람이 보낸 편지가 그 한 통이 아니야. 김 형사님, 까만 봉다리에 든 건데
토막 살인인가?
누가 시키는데 돈 300 주시려나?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소말리아 바로 앞에 아덴만이라는 바다가 있어. 아니야?
강감찬호라고.
우리나라 배구나.
왜냐면 제 인생에서 지방경찰청 마약수사대 형사.
분명히 핏불이야. 핏불 테리어.
의 유골이 발견되기 보름 전이야.
김 형사는 여기에 대해서 들렸어. 그리고 잠시 후 모니터
구해볼게. 약간 이랬어.
<laughs> 아, 구해는 보네.
이걸 약간 부술리기 위해서.
야, 네 막 말하기 싫으면 말고. 야, 사요 안 사 하는 식으로 세게 나간 거지.
아쉬우면 네가 더 물어봐라.
한 번은 있을까요? 오, 이게 뭐지? 짠. 벌써 3일이 지났다네. 그렇다네. 어제 킨더를 3일차 걸 풀어가지고 오늘 어제 거를 풀어야 될 것 같아요. 2일차를. <laughs> 왜 그랬지? 댓글 보고 알았어요. 그래서 오늘 이 2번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킨더의 기본 초콜릿이 나왔습니다. 짠.
3번은 오늘의 3번은 빨간 색깔 초콜릿이 나왔습니다. 뭐야? 또 똑같은 거야? 하리보. 하리보 너? 또 똑같은 게 나왔어요. <laughs> 컬러만 다르고 이 구성, 안에 구성은 똑같나 봐요. 재미없게 시리. 아, 어제 위니비니도 3번을 풀었나 보다. 나 어제 왜 그랬지? 오늘도 이거, 두 개 들어있다. 해자고만! 뭐야? 설마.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의 어드벤트 캘린더입니다. 젤리가 두 개나 있어요. 젤리 두 개, 샤워 오일, 초콜릿, 초콜릿. 먹으면서 테스트를 좀 할 거예요. 성격 유형 테스트인데 친구가 해보라고 보내줘가지고 이거 하면서 간식 먹으려고요. 미스터들의 수고를 아끼지 마라. 재를 본래 마시는 마시는 우리 등치.
뭐 하시오? 나갈 거라고? 오빠 만나? 다 나가네. 다 나가는 거야. 나가라, 다 나가라. 가라, 가버려라. 그래, 멀리 가버려. 떡 발견. 떡이구만.
케첩이 제일 중요한데?
없으니까 없지. 뭐야?
내하고 같이 이 사건 한번 풀어볼래? 그랬더니 이 조형사의 대답은?
라는 얘기부터 하는 게 원래 일반적인데 오자마자 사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오자마자 저녁에 내가 왠지 벌써 사건 해결된 것 같은 느낌.
이 사건 그렇지. 호락호락하지 않아.
치타는
강민철 사회. 그러니까 이렇게 실제 이름이 있는.
아주 정확히 맞았어.
이동희가 택시 운전을 했어.
했어 실제로.
짧게 짧게 여러 택시 회사를 옮겨 다니면서.
진짜 내 경기 그래.
또 일을 안 할 때는 뭐 했겠니? 행사하고 있습니다.
아유, 지금 절대로 그렇게 못해 남자들한테. 남자들한테는 그렇게 못하는 진짜 자기보다 약한 상대를.
자기가 제압하고.
여기 있나?
어디야 봅시다.
속이 두툼하고 세지도 않고 너무 부드러운 것도 말고 중간 정도.
양말 흰색 10개. 국영사전 시사 일반 상식. 참 진짜 웃기다.
그래, 씨발, 관심을 주지 말아야지.
매일 연락하던 사람이 갑자기 연락 안 오면 꼭 무슨 일 있나 하는 것처럼.
저 관심 병자 새끼한테.
그래도 안 가. 이동도 아쉽겠지. 이거 고급 칫솔.
거예요, 저한테. 그걸 이제 수첩에 적어가지고 한 개씩 한 개씩 찾아가는 거예요. 그게 전략적으로 형님하고 그렇게 해요. 그냥 그렇게 안 하면은 사건 얘기를 안 해주니까.
야,
채찍을 들고 조형사가 당근을 들고 있었구나.
Good cop, bad cop. 아, 있잖아, 공식이.
뭔지 알겠어.
근데 이동은 왜 이런 짓을 하고 있는 걸까?
나는 그냥
눈에 보이지 않아요? 지금 티가 날 정도로. 티가 났었죠.
저는 특히 문정 정말이 닮았습니다.